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음료수 말랑이를 가지고 왔어요. 어? 음료수들이 다 어디 갔지? 짠! 준비해왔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면 판다, 펩시, 스파클링 이렇게 여러가지 음료수들이 준비되어 있고요. 안에는 이렇게 반짝이들이 들어있습니다. 안에 색깔은 약간 펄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밖에 겉에 있는 이것도 정말 말랑말랑하고 쭉쭉 잘 늘어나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른 말랑이들처럼 이렇게 벗겼다가 다시 집어넣을 수 있고요. 벗겨서 이렇게 만지셔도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 자글자글한 펄들 보이시죠? 너무 예뻐요. 안에 펄들 색깔도 다 다른데요. 각 음료의 약간 특성 색깔 같은 거에 맞게 이렇게 다 다릅니다, 색깔이. 정말 이쁘지 않나요? 근데 저는 이렇게 눌러서 이쪽으로 나오는 것도 좋지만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지는 게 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안에 약간 물 같은 느낌보다는 젤리 같은 게 차있는 느낌? 굉장히 말랑말랑합니다. 다른 말랑이들하고는 느낌이 뭔가 달라요. 이렇게 안에 펄이 진짜 너무 은하수처럼 반짝반짝하니 예쁘네요. 원하시는 대로 만지시면 되니까 두 가지의 느낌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음료수 말랑이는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라라따 따따라라라. 여러분, 이게 뭔지 아시나요? 바로 반전 매력이 있는 우주인 말랑이입니다. 보시면 그냥 약간 달처럼 생겼거든요. 달 표면이 원래 이렇게 울퉁불퉁하잖아요. 매끈하지 않고. 그래서 이렇게 보면 그냥 달 같은데 이렇게 돌려서 뿅 하면은 안에 우주인이 뿅 하고 튀어나옵니다. 귀엽죠? 정말 달 표면을 잘 묘사해낸 것 같아요. 안에 우주인이 V를 하고 있습니다. 이 귀여운 V 보이시나요?
누르는 느낌은 되게 가볍고 산뜻합니다. 다른 말랑이들보다 힘을 덜 들여도 되는 그런 정도예요. 그리고 여기 안에 우주인도 되게 말랑말랑해요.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V를 잡고 쭉 늘려도 되고요. 쭉 아주 치유처럼 쫙쫙 잘 늘어납니다. 그리고 안에 있는 우주인 색깔도 이렇게 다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안에 우주인이 다 똑같지 않고 이 생명망 같은 게 다 다른 색이어서 더 특별하고 이쁜 것 같아요. 소리도 되게 명쾌하고 좋지 않나요? 약간 두더지 잡기 게임 같아요.
까꿍 까꿍.
이상 오늘 말랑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